화학조미료 MSG가 들어간 값싼 외국산 된장을 국내산으로 속여 판매한 업자가 적발됐습니다. 유명 온라인 쇼핑몰에서 된장 판매 1위를 한 업체였는데요. 업주는 구속됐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친정집 시골 된장보다 맛있다. 저염식인데도 감칠맛이 난다. 유명 온라인 쇼핑몰에서 된장 판매 1위를 한 업체입니다. 재구매 의사와 칭찬글이 줄을 잇습니다. 엄선한 국내산 콩 100%, 어떤 첨가물도 넣지 않고 직접 메주를 빚어 만든 전통 된장이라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중국산과 원산지가 어딘지 모를 온갖 외국산 콩으로 만든 된장을 섞은 제품이었습니다.
미국, 캐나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원산지가 어떻게 됩니까?
밖에는 저도 모르겠어요. 원산지는.
L글루타민산 나트륨, MSG가 들어간 된장을 섞어서 맛을 내고 유명 블로거와 SNS 채널을 통해 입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요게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네, 그죠?
외국산으로 만든 된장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L글루타민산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어서 적절하게 혼합을 하면 감칠맛이 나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더 큰 반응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1kg에 3,000원짜리 된장을 사서 할인가라며 13,000원에 팔았습니다. 2019년 10월부터 올해 2월까지 1년 4개월 동안 3만 1,000여 명이 샀습니다. 된장 46톤, 6억 5천만 원어치입니다. 업주는 구속됐습니다. 지난해 태풍과 장마로 수확이 줄면서 국내산 콩 가격이 크게 오르자 원산지를 속이는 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최근 두 달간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의 특별 단속에서 콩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거나 속인 업체 60곳이 적발됐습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